지금 우리는 가치 혼란의 시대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진정한 이 가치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에 저들의 삶의 방향을 결정짓지 못하고 방황하는 그런 인생들이 우리 주변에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또 우리 세대는 너무나 이 자기중심적인 그런 시대입니다. 자기 스타일을 말하고 자기 생각대로 살아가기를 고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리를 거부합니다. 또한 요즘 우리 세대는 거리낌 없는 악과 음행을 권하는 타락한 사회 속에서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같은 여러 가지 죄악의 이 물결들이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리를 향하여 도전해오는 이런 와중에 우리가 있습니다. 이 같은 삶의 환경 속에 살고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참으로 중요하고 절실한 과제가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뭐냐면 기도입니다. 우리 한국 교회에 이 주어진 이 시대적 절실한 사명이 있다면은 바로 기도라고 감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작년에 몇몇 유럽 교회를 돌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 모든 이 교회들을 보는 가운데 느끼는 것이 이미 유럽 교회는 잠든 상태였습니다. 예배당은 그저 문화재적 가치만으로 존재할 뿐이고 그냥 그 이름만 겨우 명맥을 이어갈 뿐이었습니다. 그 같은 유럽 교회가 지금 걸려있는 최악의 영적 질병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은 언제부터인가 기도가 잦아들고 급기야 기도의 불이 꺼진 상태가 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유럽 교회가 무너지는 데 여러 요소가 있겠습니다만은 가장 중요한 원인은요, 기도의 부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을 찾아볼 수 없는 척박한 상황이 오늘 유럽 교회의 보편적인 모습이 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역시 그렇습니다. 점점 더 이처럼 유럽 교회 같은 모습으로 지금 바뀌어져 가고 있습니다. 어떤 최근에 통계해 보니까 새벽 기도 이것만 보더라도 평소 새벽 기도를 찾는 사람들이 그 교회의 평균 주일 출석률의 8%, 7% 이하. 아예 이제는 새벽 기도회가 없는 교회들이 부주기수로 많습니다. 구미만 하더라도 새벽 기도 없는 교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평일에 새벽 기도 자체가 없는 교회가 많다 그 말입니다. 지금 한국 교회 상황이 지금 그렇습니다. 점점 점점 지금 새벽 기도가 사라지고 있어요. 심지어 금요 기도회조차도 사라지고 있어요. 더 나아가 수요 예배도 지금 사라지고 있는 이 판에 지금 한국 교회가 놓여 있는 것이 실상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성도들은 이제 기도하기를 그치고 말만 자꾸 잘하는 그런 교회로 바뀌어져 버립니다. 기도하는 소리는 사라지고 그저 여기저기서 말소리만 들려지는, 기도의 골방에서 하나님의 이 존전에 머물기보다는 어떻게 그냥 인간적인 열심으로 그냥 분주하기 짝이 없어요. 그냥 교회 와서 분주해서 뭔가 열심히 하면은 그것이 자기의 신앙이요, 그것이 자기의 믿음이고, 그래서 그렇게 분주하게 왔다 갔다 하면 그것이 이 교회에 큰 무슨 기여를 하는 듯한 이런 착각 속에 그러면서 기도할 줄 모르고 기도의 골방을 찾지 않아요. 그래서 기도만 하는 사람을 오히려 핀잔을 주는 이런 지경에 지금 우리가 놓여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 성경에 나오는 마르다형 그리스도인들이 오늘날 점점 더 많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 시대에 있어서 가장 심각한 이 위기는 결국 기도의 골방이 지금 점점 무너지고 약해져 가고 있다는 거예요. 기도만큼 본질적이고 핵심적인 사항이 없는데 이 기도하는 일을 소홀히 여기고 있다는 것이 오늘 우리가 처한 딱한 현실이 아닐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믿음 생활에서 그 어떤 것도 기도를 대신할 수 없어요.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기도를 통해서 성취해 가시는 분이에요. 기도를 통해서 변화를 일으키고 계시는 분이고, 기도를 통해서 그분의 역사를 다듬어 가시는 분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이 경륜의 핵심 도구가 뭐냐면은 성도의 기도입니다, 여러분.
물론 성도의 경건함이 기도만으로만 구성되는 건 아니에요. 기도만 하면 다 된다, 그렇게 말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요, 오늘 우리에게 기도의 골방 없이는 진정한 경건한 삶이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은 오늘 이 아침에 기도하고자 하는 사모하는 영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기도를 오늘 아침 하루만, 이번 특새기간만 한번 해치우고 마는 그런 일이 아니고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의 그 심령에 그야말로 기도의 문이 열리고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가르치시는 이 기도를 경험하면서 기도에 무너진 이 성벽이 이번 특새기간 동안 여러분 세워지는 놀라운 이 축복의 역사가 반드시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보시면요, 이 다니엘의 기도가 얼마나 도전적이고 얼마나 놀라운 기도였는지, 바로 이 같은 아름다운 기도, 올바른 기도, 이게 오늘 우리가 아침에 이 첫 시간에 이 도전을 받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읽었던 이 본문 이전에 1절, 2절을 보시면요, 지금 다니엘은 나라를 잃고 지금 이방 나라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왔다가 이제 바벨론 제국이 멸망하고 새로운 제국 메대와 이 파사가 통치할 때까지 생존했던 그런 인물이에요. 바로 이 같은 상황 속에서 어느 날 다니엘이 성경을 펴서 읽는데 알고 보니까 그것이 선지자 예레미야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계시의 말씀이었어요. 예레미야는 동시대의 사람이에요, 다니엘과. 그래서 본문 그 1절, 2절은 예레미야서 29장 10절의 말씀과 같은 말씀이에요. 거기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시기적으로 보면은 아마 바벨론 포로 70년 기간이 거의 다 끝나가고 있던 그런 시기였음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어요. 이 본문 1절, 2절에서 다리오 왕의 원년은 주전 537년경으로 학자들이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약속의 땅으로 돌아올 때가 주전 536년경으로 추정을 하니까 불과 이제 1년을 남겨놓고 있던 그 시점이었어요. 1년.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시면은 이 중차대한 시기에 그것도 이처럼 귀한 말씀을 읽고 깨달은 이 다니엘의 반응이 어떠했는가, 이겁니다. 다니엘의 반응이. 그래서 3절에 보면은 그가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내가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결심하고 그랬어요. 오늘 아침 우리가 여기에 특별히 이 말씀 가운데 이 결심한다는 말입니다. 결심한다는 말. 결심하고 그래서 우리 이 말에 초점을 맞출 필요가 있어요. 무슨 말씀이냐면은 다니엘에게 지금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자 그 다니엘의 반응이 뭐냐? 그가 즉시 기도하고 간구하기를 결심했다는 거예요. 다니엘은 하나님의 말씀이 이 언약의 말씀을 듣고 깨닫자마자 그 말씀을 붙들고 내가 기도해야지. 기도하기를 그가 결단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 역시 이 아침에 우리 이 말씀을 듣고 깨달을 때, 아, 언젠가는 뭐 다 응답되겠지, 뭐 이런 태도가 아니고 그런 막연한 기대로 그냥 여기에 그냥 기도 자리에 뭐 참여하는 이 정도가 아니고, 우리 정말 이 말씀을 듣고 깨달아질 때 이 말씀을 붙들고 약속이 성취되기를 기도하기를 결단하는, 결심하는 이런 반응이 오늘 우리에게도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네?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과 그분의 섭리와 그분의 예정을 뭐 그냥 우리가 뭐 단순히 지식적으로 아는 그런 상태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고, 이제 그것이 이 하나님의 이 말씀이 우리 특새 기간 동안 주어지는, 아침마다 이렇게 주어지는 이 말씀이 진리인 줄로 알고 내 기도의 응답인 줄로 알고 이 말씀을 진실로 사모하고 이 말씀의 끈을 꽉 붙잡고 기도하시라 그 말이에요. 말씀을 붙잡고 이 말씀 자체가 하나님의 응답임을 알고 그래서 사모하는 영으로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면요, 하나님이 이 말씀대로 여러분 각자에게 처해진 개인적인, 가정적인 어떤 상황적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반드시 성취되어진다는 사실이에요. 우리 이것을 믿고 기도하자는 겁니다. 이것을 믿고 우리가 아침마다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기도의 자리에 나오자 그 말입니다, 여러분. 담대함으로. 예.
그래서 사도 요한이 요한일서 5장 14절이야 15절에서 이런 말씀을 했어요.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여러분 그의 뜻대로 뭐냐? 말씀의 뜻대로, 그 말이에요. 말씀의 뜻대로. 내가 생각하는 뜻이 아니고요. 그분의 뜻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 말씀대로 무엇을 구하면 어떻게 해요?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사도 요한은 이 말씀 통해서 기도 응답의 확신을 말씀하는데 그분의 뜻대로, 내가 들은 말씀대로, 내가 깨달은 말씀대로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담대하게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면은 이 새벽에 우리가 듣고 깨달은 말씀대로 여러분이 기도하는 대로 반드시 성취되고 응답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바로 다니엘이 이걸 알았어요. 다니엘이 이 말씀을 붙들고 그가 그 어두운 시대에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도 본문을 보시면은 이 다니엘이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4절에 보십시오. 4절에 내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며 자복하여 이르기를 크시고 두려워할 주 하나님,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를 위하여 언약을 지키시고 그에게 인자를 베푸시는 이시여. 그리고 여러분 읽지 않았습니다만 그 5절에야 19절께서 계속 보면은 지금 그의 기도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 뭐냐? 그가 기도하면서 그냥 자신의 몸만 여기 와 있는 거 아니에요. 여기 와서 하나님을 부르는, 이걸 예배하기 위해서는 소신기도라 그럽니다. 소신기도. 소신기도. 하나님의 영의 부름을 사모해서 하나님이 이곳에 오시도록, 하나님의 이곳에 오셔서 하나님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내 기도에 응답하소서. 주님이 이곳에 오시옵소서. 그냥 우리 흔히 기도할 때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뭐 전지하신 하나님, 전능한 이런 수준의 기도가 아니고 당신께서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를 위하여 언약을 지키시고 그에게 인자를 베푸시는 이시여, 하나님이시여, 이곳에 내가 기도하는 이 시간 이 현장에 오시옵소서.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오늘 우리의 이 기도의 이 처소에 오시옵소서. 다니엘이 말씀을 듣고 말씀을 깨닫고 말씀을 붙들고 말씀과의 그 관계 속에서 이제는 하나님을 부르는 이 부름이 그의 기도 가운데에 진정한 고백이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혼자 이곳에 와서 멀뚱멀뚱 앉아있다가 가는 그런 시간이 아니고요. 여러분 이 아침 진실로 하나님 이곳에 오셔서 내 기도 가운데 오셔서 내 심정 가운데 오셔서 나의 부르짖음 가운데 오셔서 내 기도를 들으소서. 이런 간절한 하나님을 향한 사모함. 오늘 우리 여러분의 기도 가운데 이게 꼭 있기를 바랍니다. 네. 이 기도에 지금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려고 오늘 우리에게 이 기도의 이 복된 시간을 허락해 주신 거예요. 그다음에 또 하나 다니엘은요, 그의 기도 가운데 죄에 대한 자백과 간구가 있었다는 겁니다. 다니엘은 이제 곧 70년 바벨론 포로 생활이 끝날 것이라는 이 언약의 말씀을 붙들고 간구하는 그의 대부분의 그의 기도 내용을 보시면요, 모든 게 다 죄에 대한 고백입니다. 5절, 6절 그 이야기 계속 나와요. 예? 그 보면은 5, 6절 보면은 우리는 이미 범죄하여 패역하며 행악하며 반역하여 주의 법도와 규례를 떠나 싸우며 우리가 또 주의 종 선지자들이 주의 이름으로 우리의 왕들과 우리의 고관과 조상들과 온 국민에게 말씀한 것을 듣지 아니하였나이다. 그가 죄를 자백하고 고백하는데, 그런데 보세요. 그 죄를 어떻게 고백합니까? 우리의 죄로 지금 표현하고 있어요. 다시 말하면은 그 죄는 어떻게 보면은 과거 조상들이 죄잖아요. 선진들이 죄예요. 그 선진들이 죄 때문에 지금 그 자녀손들이 지금 70년 동안 바벨론 포로생활을 했다는 거예요. 그 선진들이 죄예요. 그 부모들이 죄예요. 예? 그런데 그 죄를 고백할 때에 자신을 제외시키지 않고 자신을 포함해서 우리의 죄라고, 우리들의 죄라고 그 7절, 8절, 9절, 11절, 15절 쭉 읽어보면 다 그렇게 고백해요. 예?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요즘 우리가 처한 나라, 참 사회적으로 각종 사건들, 참 국가적인 아픔 상처들, 뭐 고통스러운 상황들 있지 않습니까 지금? 그런데 알고 보면은요, 이런 것들이 우리와 상관없는 일이 아니에요. 교회와 상관없는 일이 아니에요. 저는 그걸 깨달아져요. 이 교회가 정신 차려야 돼요. 우리 성도들이 정신을 차려야 돼요, 지금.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우리 민족을, 이 나라를 국가적으로 왜 이렇게 지금 다급한 상황으로 지금 밀어 넣으시는가? 이 교회들이 깨달아야 돼요. 교회들이 정신을 차려야 돼요. 그냥 나가서 그냥 외치고 뭐 수백만 군중 모였다고 되는 일이 아니에요. 교회들이, 하나님의 자녀 백성들이 우리 때문에, 교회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지 못했던 우리의 죄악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가, 우리 민족이 지금 이렇게 해방 이후에 6.25 전란 이후에 가장 최악의 혼란스러운 시기에 지금 놓여져 있다는 거예요. 지금 저 사람들 때문에 아니고 대통령 때문도 아니고 그 누구 때문도 아니고 바로 나 때문에, 우리 때문에, 우리 교회들 때문에, 기도하지 못했던 우리 때문에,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눈물을 짓고 회개하지 못했던 우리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 우리 민족이 이같이 이 같은 상황도 있다는 거. 여러분 이거 아십니까? 이 사실을 깨달아야 돼요. 이걸 깨닫지 못하면 우리 민족이 앞으로 어떤 더 험악한 궁지에 몰릴 수, 알 수 없어요. 예측할 수 없어요. 지금 그런 시대에 있어요. 지금. 나 때문에, 우리 때문에. 저들의 아픔이 나의 아픔인 줄 알고 바로 나 때문에, 우리 때문에 우리가 죄를 지어 싸우며 이는 우리의 허물과 우리의 죄악입니다. 지금 다니엘이 그런 고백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잠만 자고 있을 수 없잖아요. 지금. 나만 그저 아니라면, 나만 잘 살면 다 된다. 무서운 죄악이요. 그게 바로. 무슨 불순종이요. 그게. 여러분, 오늘날 세상 가운데 저질러지고 있는 그 모든 죄악의 문제에서 우리를 제외시키면 안 됩니다. 이걸 포함시켜야 돼요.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올바른 기도의 모습이에요. 교회가 드릴 진정한 기도의 자세예요. 우리의 가슴을 먼저 찢어야 하고, 그가 아니라, 그들이 아니라 우리의 죄임을 알고 하나님 앞에 이 죄를 함께 토설하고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랬을 때 여러분, 다니엘이 이 같은 기도를 드리는데 17절에 이런 고백을 합니다. 그러하온즉 우리 하나님이여, 지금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주를 위하여 주의 얼굴빛을 주의 황폐한 성소에 비추시옵소서. 이런 기도를 드릴 자격이 앞서 말씀드린 그런 자세를 갖고 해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이 우리의 처소에, 우리의 성소에, 이 나라 이 민족에 하나님의 은혜의 빛을 비추 주시는 거예요. 말씀을 깨닫고 말씀에 의지하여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 말씀을 주시며 응답하고 하신 신실한 하나님을 향한 부름, 진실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뜨거운 마음, 갈망하는 마음, 진정한 죄에 대한 자백이 있을 때 하나님 보시기에 참으로 올바른 기도가 될 수 있고, 바로 이 기도에 우리의 삶의 성소에 하나님의 응답의 빛이 비춰지는 이런 놀라운 은혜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